이 압도적으로 많은 수의 분리된 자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질문입니다. 여러 생애에 걸쳐 우리는 엄청난 수의 분리된 자아를 만들어냈습니다. 각각의 자아를 극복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제한적인 믿음을 발견하고 버려야 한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. 마스터들께서 이 문제에 대해 더 많은 통찰력을 제공해 주시겠습니까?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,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. 2024년 신년 웨비나에서 나온 질문입니다. 특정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은 분리된 자아가 상당히 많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실제로 영적인 여정에 열려있는 영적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지난 생애에서 분리된 자아 중 일부를 극복했을 것이며 그렇지 않다면 영적인 여정에 열려있지 않을 것입니다. 그랬다면 여러분은 확실히 자신의 심리를 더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바라보는데 개방적이지 않을 것입니다. 많은 영적인 사람은 자아의 수가 무한하지 않습니다. 물론 지상의 특정한 상황에 대한 반응으로 만들 수 있는 자아는 얼마든지 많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자아의 종류는 무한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분리된 자아들을 살펴보기 시작하면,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언젠가 더 가르침을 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분리된 많은 자아가 특정한 상황에서 만들어졌지만 동일한 전반적인 믿음, 동일한 전반적인 반응에 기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앞서 말했듯이 지구에 온 아바타나 원거주민이 타락한 존재를 만나서 출생 트라우마를 받았을 때 원초적 자아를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원초적 자아에서 출생 트라우마를 받았을 때의 특정한 반응과 관련된 다른 자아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모든 분리된 자아는 출생 트라우마에서 비롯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더 올라가서 사람들이 갖는 특정한 일반적인 반응이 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분노로 반응하여 자아를 생성한 상황이 있었습니다. 이 외에도 분노로 반응하는 상황이 많이 있을 수 있고 이 분노 반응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자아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원초적 자아를 끌어내리고 해결할 수 있다면, 특히 에너지를 해결하면 그 이후의 자아들도 함께 해소되거나 원초적 자아를 해소하면 이후의 자아들도 아주 빠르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생각만큼 어렵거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.
물론 자아를 만드는 데 걸린 시간만큼 자아를 해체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특히 전생에 그 과정을 시작한 경우 이번 생애의 대부분의 자아를 해체하는 것이 비현실적인 목표가 아닙니다. 자아를 여러분이 보는 트리 형태로 볼 수 있는데 트리로 다른 가지에서 나온 다른 동물종을 추적할 수 있으며 모든 것이 태초의 원초적 자아로 귀결됩니다. 가지가 갈라지는 지점이 있고 그 가지에 줄기가 있고 그 줄기에서 떨어져 나온 개별 가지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가지 중 하나, 더 큰 가지를 찾아서 그 자아를 해체하면 원래의 자아에서 나온 후속 자아를 다루기가 훨씬 쉬워집니다. 전혀 절망적이지 않고 압도적이지 않으며 되돌릴 수 없는 작업도 아닙니다. 물론 현대사회에는 즉각적인 만족을 원하고 즉각적인 결과를 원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원하는 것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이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니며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확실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전생에 해체한 자아가 많을수록 이번 생에서 더 짧은 시간이 걸립니다. 하지만 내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것이 압도적이거나 절망적인 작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할 수 있고 달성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.